지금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는 한마디로 조급함입니다. 지금 안 사면 영원히 못 산다는 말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만만치 않습니다. 대출 규제가 강해지면서 집을 사기 위한 자금 마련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애 최초 주택 구매를 결정하는 사람들은 계속 늘고 있습니다. 법원 등기정보광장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생애 최초로 주택을 매수한 사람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약 칠천 명 증가했습니다. 규제가 강해졌는데도 매수자가 늘었다는 점은 그만큼 불안 심리가 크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자금의 출처입니다. 대출이 막히자 일부는 퇴직금과 연금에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노후를 위해 쌓아둔 퇴직연금을 중도 인출하는 사례가 앞으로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집값 상승에 대한 두려움이 현재의 안정과 미래의 안전을 동시에 흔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의 선택이 기회가 될지 아니면 부담이 될지는 냉정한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부동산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의 문제입니다. 불안에 떠밀린 결정이 아닌 감당 가능한 자금과 현실적인 계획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